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믿음직하고 예쁜 단비예요.
저는 어, 그림 잘 못 그리지만 다이아몬드 자, 발견지도 있고 어 바닥에서 다 어, 부두 잡았는데 옥타면가 다 벗어요. 에이 진짜.
자, 그럼 저희가 먹어볼 건데요.
진짜. 어, 이건 헨체인가 아니에요. 닭고기예요. 닭고기. 저 좋아하는 닭고기예요.
소라 좀 조용해 줄래요? 자, 그럼 느낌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 소리가 너무 좋아요.
자, 저기 한번 만져볼래요? 오, 오, 콩당콩당. 아기, 아기 진짜 쪼룩쪼룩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 <laughs> 너도 만져볼래?
어, 이거 주사사다.
소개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뭐예요? 매니저, 이거 뭐예요?
개구리야.
Popping 볼?
팝핑볼이에요. 아하, 이제 알았네. 나 영어 공부 좀 해.
이건 주제의 사탕, 주제의 사탕.
서준아, 이건 뭘까요?
포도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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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젤리.
포도. 포도, 청포도.
제가 좋아하는 포, 포도젤리.
자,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으로 제 동생이 고른 보너스 캔디.
제가 그런 건 시크해 주주, 주주.
자, 그럼 저희가 이제부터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음식이 마음에 들, 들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저희가 먹어볼게요. 소리야, 우리 뭐 먹지?
응.
서준아, 우리 뭐 먹을까?
이거 먹고 싶다, 이거. 이거 먹고 싶다.
그럼, 그럼 우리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자, 그럼 이거부터 나눠 먹자.
그래.
우리가 제일 원했던 거잖아.
그래.
음, 맛있겠다.
아니, 막 잘라줘, 잘라, 잘라.
매니저, 쓰레기통 주세요. 매니저. <laughs> 죄송해요. 이, 오, 난 역시 힘이 세.
맞아. 그 어쩌면 헐크야.
오호!
헐크 정말 찐다.
나 헐크라고 말했니?
아니, 유저?
그럼 나는 이거 여기 먹을 테니까 소리는 어디 먹을 거야?
됐죠.
서준이.
됐죠.
알았어. 그럼 언니 먼저 먼저. 그냥 따로따로 줄게. 하준이 뭐 먹을 거야?
음, 이거.
음, 나도 소다맛 먹어보고 싶다. 그럼 언니 한 입 줘야 돼요.
난 반. 나도요.
알았어.
나도요.
알았어. 그럼 서준이도 줘야 돼요.
저, 저 이거 두세 상 못 먹어봤는데. 오!
음, 너무 맛있.
안녕하세요, 저 공짜입니다.
그만하세요.
아버지네. 안녕하세요, 공짜입니다.
이건 무슨 맛이에요?
우유 맛 같은데요?
우유, 아니 이거요.
이거 보조 배치예요? 아무도 안 나요.
이거 왜요?
아무 맛도 안 나요.
우유 사탕.
조사의 사탕이야.
콜라 맛 같은 거 아니에요.
매니저 이거 무슨 맛 같아요?
풀맛이에요, 풀맛.
모르겠어. 우유 맛 같아요.
음.
이거 뭐예요, 우유?
자, 쓰레기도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
못했지만 죄송합니다. 저도 티티예요.
한번 먹어볼래요.
저 먼저 먹어볼게요.
아니, 나도 한번 먹어볼래.
음? 대박! 이 맛은 코코아 맛이에요!
저도. 저도 코코. <laughs> 잘됐다. 나도 하고 싶다.
엄청 특이한 맛이에요, 매니저.
이거 나도 하고 싶다.
어머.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나봐요.
너 내 거 다 먹는 건 아니겠지?
나도 먹고 싶다 너무.
이거 왜요? 바로 언니 주세요. 서준 누나.
하준아, 너 나도 나도.
아, 너무 맛있어요. 그 중에서 어느 게 제일 맛있어 보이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거 네모예요, 네모? 축구 같이였죠?
음, 저게 제일 맛있어 보여요.
이거
저건 코코아 맛.
이거 정말 맛있는
소다.
배초다!
어.
맹세 정말 맛있어.
서준.
나!
서준님 포도예요. 자, 그럼 우리 모두 화이팅 하면서 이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음. 화이팅!
화이팅!
이거를 콜라 맛이가 아니야. 주먹 맛이야, 주먹 맛.
음.
주먹 맛. 그리고 코코아 맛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이제 그만 먹고 이거 먹어보자.
그럼 어떡하지? 응, 이렇게 넣으면 되구나.
이따가 또 먹고. 우와, 이거 뜨, 이건 뜯는 소리도 들려드릴게요. 오! 안은 탱탱!
자주 하면은 팅팅 이거 막 하면 어떻게 한 게 아니야. 얼.
자, 그럼 제가 해드릴게요. 응, 있으시게. 제,
저, 저도 할래요. 저.
서준이는 제가 해드릴게요. 소리 여가 꽃이.
자, 그럼 저
골라요.
귀여워.
귀여워.
어, 보여주세요. 좀 보여주시지.
구슬 구슬. 그쵸?
어머.
버, 버려요?
진짜 잘, 네, 버려요.
이거 왜요?
자, 그럼 제 것도 해볼게요. 제 건 진짜 잘 보이게 해줄게요. 자, 봐봐요. 하나, 둘, 셋. 안 되네. 매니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 무서워. 무서운데?
제가 해볼까요?
이거 꼭 해야 돼요? 아깝다. 이거 그냥 보여드릴래요. 탱탱하죠?
내가 해줄까?
아니요. 내 건데요? 자. 우와, 진짜 예뻐요.
구슬 그쵸? 이거 너도
응, 했어요. 자, 그럼 해줄게요. 여기 하나 있어요.
이거 먹고 싶다 이제. 이제 저 이거 먹고 싶어요.
기다리세요. 다 같이 먹어야죠.
이것도 코코아 맛인데, 그쵸?
그쵸? 글쎄요. 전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보여드리자면 이, 이렇게 생겼어요.
다 처먹지. 근데 이거 좀 닭고기가 아니에요.
자, 그럼 저희가 먹어볼게요.
원래 젤리예요.
그냥 먹어.
그쵸?
오, 탱탱 말랑 먹어보겠습니다.
그쵸, 매니저? 대박. 난 그렇게 안 해. 난 그렇게 안 먹었어. 다 한꺼번에 먹었는데. 언니서 이거 먹어도 되나?
좀 기다려주세요. 그만하세요.
왜요?
저 좀 먹게요.
남겨놓으면 안 돼, 이건. 다.
그런데
아니, 너도 이거 못
난 그냥 이거 이따가 먹을래요. 저준이님 벌써 다 먹었네.
이제 어떤 거 먹어요?
음. 이번엔 미리 하니까 이거 너무 끈적하네. 매니저 물티슈 좀 주세요.
맞아요.
자, 그럼 이번엔 이걸 먹어볼 건데요. 저희 물티슈를 주문했어요. 으, 끈적끈적 끈적 봤는데 너무 끈적끈적거리네요.
말랑말랑. 음, 어때, 어때, 빨라, 빨라. 박수 한번 시작! 한,
자, 그럼 우리가 손을 씻어볼게요.
저 한 개 주세요. 아차, 미안.
자, 손을 씻고 먹을 거예요. 왜냐면 저희 몸은 소중하니까.
이제 저 다 했어요.
화진도 다 했죠? 자, 그럼 우리가 해볼게요. 오, 이게 제일 긴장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걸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먹어요?
좀 얘들아, 이제부터 쉿 하세요.
먹어요?
네.
부엉이가 자라가 지선이가 쭉쭉
딸콩! 자, 그럼 딴다요. 기대되는 순간.
지금이다.
두근두근 세근세근. 시리얼 같은데? 이거 개구리알 같지 않아요? 매니저? 어, 쏘리.
괜찮은지.
이걸 보시면 오! 대박! 야, 이거 느낌 또. 야, 잠깐만 만지지 말아봐. 이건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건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전 그 거 해. 응, 아까 전 보였죠. 저 먹어야 돼.
응? 잠깐만. 이게 그거 같아요.
어떤 거요?
이게 그냥 이거랑 좀 비슷한데요, 이거?
음, 음.
어, 소, 소주로 좀 먹어. 내가 해줄게요. 소리님.
음, 이거 다 치운 건가요? 음, 이거 다 치운 건, 거네요.
맞아요. 이거 식용이나 봐요.
음, 참 맛있다.
국물 줄 사람. 국물 맛있는데.
음, 저요.
그래요. 수진 국물 줄까요?
음, 이런 게 따뜻하네.
짜잔, 맛있겠죠? 자, 잘 보시다 한다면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하죠? 자, 근데 제가 터트려 볼게요. 근데 이,
매니저 수지 줘.
자, 요 상태에서
고마워.
저희서 찍어볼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해볼게요.
네, 이거 먹어요?
이, 안 되는데? 매니저! 손으로 해야겠다.
나 됐다. 어다. 됐다.
간다요. 하나, 둘, 셋. 오모. 이거 물에 음, 물 같은데요? 매니저도 먹어볼래? 매니저는 역시 단 거를 싫어해요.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이렇게 단 거를 많이 싫어하실까요?
한번 해볼게.
맛있겠죠? 또 먹어볼게요.
잘 녹아요, 그쵸?
맞아요.
어떡해요?
음, 왠지
음. 음.
뭔가 특이한데?
잘 터져.
너무 맛있어. 이게 새콤달콤하면서 여기서 탁 튀어나오면 잼이 여기에서 터져나와요. 음.
뭐요?
음.
음.
전 여기에선
이제 나한테 어, 무서운 거, 음, 다 말하지 말죠.
자, 이건 전 좀 이따가 먹을 거고요. 자, 우리가 기대했던 순간 우리가 삼겹살을 생으로 먹는데요. 자, 우리가 과연 생으로 먹을 수 있을까요? 저희가 누구예요? 돼지들 먹방이에요. 돼지들.
이거 젤리 같은데요?
젤리 아니에요?
진짜? 저거 저는 챙기지?
우와.
주세요, 저도.
오, 대박, 대박. 이것 좀 봐봐요. 멋있지 않나요? 자, 이거 떼우는 것도 해볼게요. 어머, 이거 잘 안 떼지네. 오잉? 이거 맛이 왜 이래? 킁킁. 냄새 맡아보세요. 이거 유통기한 지난 거니? 매니저 이거 사온 거죠? 맞죠? 오, 냄새.
냄새 좋은 것 같은데?
매니저도 이거 맡아보세요.
재탕? 자, 차만 타요.
으, 이거 썩은 생선 냄새 같아.
어, 내가 좋아하는 거네!
그렇게 좋.
진짜 좋아요.
자, 제가 휘택을 했는데요. 보여드리자면 말랑말랑해요.
응, 응,
매니저 이거 젤리로 샀어요? 매니저들 <laughs> 이거 젤리로 샀죠?
얘도 이거 샀어요? 안 좋네.
어, 이거 고무줄 같은데? 고무줄!
이거 그거 같아요.
이거 크런치예요?
어, 그거. 어, 이렇게다가, 어, 막, 이렇게 두고.
냄새는 코코아, 코코아 같은데? 여기는 코코아고요.
이거 먹을게요.
여기는 딸기 같아요. 자, 그럼 저희가 삼겹살을 먹어볼게요.
응. 딸 먹자요. 응, 응, 응.
음, 저 뭔지 알겠어요.
뭐요?
여기가 코코아고,
응.
저 이거 따로따로 먹어볼게요.
저도요?
따따 먹어도 돼요?
음, 역시 이거 코코아야. 이건 코코아예요.
맛있어. 응.
역시 내 예상대로였어.
맛있어. 민주 한번 먹고 싶어요?
이건 확실히는 딱.
맛있는데?
아, 나 이거 맛없어. 난 입맛에 별로 안 맞는 것 같다. 자,
난 이따가 더 먹.
전 이거 이따가 먹을 거예요.
저도 이따가 먹을게요. 이따 이따가 먹을게요.
음, 저도 여기다가 놓을게요. 자, 그럼 우리가, 우리가 원했던 저 이걸 먹어볼 거예요. 뜯는 소리도 들어주, 듣고 싶다면 마이크로 고고!
근데 제가 드릴게요.
아, 기다려봐요.
제가 드릴래요.
어, 저도 좀 뜯어보면 안 돼?
일단은 만들어줘.
너무. 네, 여기다가 대고 해야죠.
최동.
챗 너무.
꼬꼬닥꼬닥해요. 저 못해줘요, 그러면.
됐어요, 됐어요. 그만해도 돼요. 음! 이루어지진 마.
왜요? 저희가 저 한글이에요.
저 좀 먹어볼게요. 자, 그럼 저 불빛 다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젓갈 하지 마요. 젓갈 주세요.
음.
음, 음, 네, 주세요.
이건 사과맛.
음, 이거 제 거예요.
어, 얘 보스베이비 같다.
응? 안 먹을게요?
저희는 매니저 왜 이렇게 얼굴을 찡그리죠?
먹을게요. 어. 먹고 싶어요? 네. 나 옥담은 어, 이거 이거 한 번 더 먹고 싶다.
근데요.
응. 아야야.
음. 알았어, 알았어. 그 대신 나 이거 백 번 먹게 해줘. <laughs> 매니저 얘 뭘 먹었는데 트름을 해요?
<laughs> 맞아요. 내죠. 저 지요.
나 이거 좀 먹어도 돼?
응.
네, 네, 좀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 나도 한번 이거 먹어볼래. <laughs> 야, 너 그거
우리는 건강해가지고 다 비형이에요. 그래가지고 저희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아빠가 사준 거예요, 우리 아빠가.
어? 얘 O형이야? 뭐야, 너 먹지 마.
먹을까?
근데 우리 괜찮아. 우린 가족이니까.
괜찮아요? 맹전, 맹전도 한번 먹어볼래요?
나랑 소, 나랑 소리는 B형이죠?
안 먹어요? 뭐예요? 아니에요? 응. 매주 이거 뭐예요?
사탕이에요.
맞아요?
음, 저건 코코아 맛이에요.
이거 왜요? 어디예요?
우리 이제 안녕.
할 시간이 아닌데? 좀 더
네.
이거 뭐예요? 메뉴?
먹어볼게요. 좀 더 업그레이드 되게 먹어볼게요.
이거 네모예요?
나도 이거 좋아하는데.
네모?
히히히.
네모.
네모.
딩동댕.
난 이건 좀 먹고 싶다.
업그레이드 영상이에요.
멋있어요.
너무 좋겠다. 그 대신 저는 그냥 음, 음,
이거 왜예요? 이, 이거 왜야?
음, 정말 맛있어요.
아니.
아니? 이거 왜야?
타요?
새우?
전 삼겹살 젤리 조금 더 먹을게요.
이제 봐봐. 이거 왜야?
맛없지만 먹어야 해.
저, 잠깐 조금밖에 없다. 유. 봐봐요, 이만큼밖에 없지요.
음, 너가 이거 먹을래?
응?
맛없나 봐. 난 이거 질색.
그러니까 이거 사지 말고.
하나 사줄 잘했다.
나 나는
나 이거 먹어봐도 돼?
응.
먹어지다. 정말 먹어?
맞아. 근데 안 먹을게.
야, 너 많이 먹었더니 내 건 안 돼.
나 지금 맞았어.
나 이거 먹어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래, 먹어봐.
왜 안 되는데?
그래, 먹어봐. 나 이거 꼽을걸.
그럼 우리 바꿀까?
맛있어요.
그래.
맛있어요.
나 이거 조금밖에 못 먹었다.
이거 왜요?
정말 맛있다.
바퀴야? 바퀴?
그냥 봐.
아니.
안녕, 친구야. 아야, 땡땡땡땡. 아야. 음, 음, 우리 이따가 여왕놀이 하자.
그런가.
뭐야?
그래서 여왕이 어, 어, 이 보석, 이 보석을 어, 빼주려고 한 거야.
어? 나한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여러분.
어떤 거야?
자, 봐봐요. 새로 업그레이드된 영상입니다. 자, 손 씻고 왔어요, 매니저.
맛있어요. 맛있어요.
두 개 같이 먹어볼게요.
선생님 맛있어요.
매니저 안녕, 생일이야 매니저.
매줘. 매줘.
아,
매줘. 매줘.
나도 또 먹고 싶다.
응?
저도 또 먹고 싶어요.
그럼 한 개만 줄게요.
뭐야?
네.
한 알만.
이 유리구슬, 이거 유리구슬이지 언니?
맞아, 이거 진짜 귀한 구슬이에요.
네모.
이거 막 깨트리면
덩 터져요.
터져요. 이빨로도 탕 터져요.
이거 먹어요?
이 유리구슬이 얼마나 예쁜데요. 그쵸?
네, 저희는 이게 제일, 이거랑 이게 제일 맛있었다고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해, 이건 별로예요. 저희인데 이 맛이 안 맞아요.
우예요, 우. 소리.
근데 저희한텐 밑에
이거 봐요, 파?
<laughs>
아니야? 귀여워요, 귀여워?
매니저들 놀랐어요. <laughs> 특히 우리 아버지. <laughs>
아빠는
아버지 이렇게
이거 봐요, 아빠.
아, 아버지가 이렇게 하나 같네요.
야, 이거 내 거야. 왜 터트려? 터트려 놓을까? 안 되는데?
이거 바꿔요.
아, 내 거. 제가 이거 좀 귀엽게 해볼게요. 짠!
자또야?
오.
봐봐요.
좀 바꿔요. 좀 바꿔요.
저는 사탕을 제일 좋아하는 어린이에요.
응, 에, 애지?
아.
응? 응? 너가 많이 하고 언니가 영하고 내가 우리 양이 자 이거 예쁘죠? 영이가 가져가려고 해야지.
내놔. 내 거야, 내놔.
이런 것도 근데.
나도 먹고 싶다. 전 이 소다가 제일 맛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둘이 바꿨죠.
저요.
소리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전 이거 또 먹을게요.
응, 일단만 쭉 하얀색. 아니고 그냥 파란색. 언니 난 어때?
아,
언니 언니 난 어때?
음, 나 좀 빠래. 근데 소리는 코코아 분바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전 소다를 좋아해요. 달콤해요.
전 코코아가 정말 좋아요. 저 이거요. 이게 어유 꿀맛인데요.
코코넛?
이거요.
코코넛이에요, 그게.
저 어저께 그냥
언니 또 먹어볼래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맛있는 거고요. 그쵸?
그리고 저
자, 그럼 저희는 이 시간으로 마무리할 거고요. 자, 저희 프로그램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오늘, 오늘 동안 만났고요. 자, 그럼 다음 시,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나도 쏙 들어가야지.
옥타면이 안 보여. 다시 나와봐.
싫어. 안 돼.